오늘의 여행지는 아름답고 소박한 섬 통영 연대도입니다. 울창한 숲과 맑고 깨끗한 바다가 어우러진 풍경은 볼 때마다 감탄을 자아내는데요.
야, 벌써 군데군데 이렇게 텐트가 쳐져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캠핑, 아, 그것과는 조금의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냐고요? 아, 아직 감 못 잡으셨습니까? 그러면 지금 저와 함께 파헤쳐 보시죠. 갑니다.
평범한 캠핑은 이제 안녕. 기후변화를 늦추기 위해 새로운 여행 방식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먼저 여행 내내 지켜야 할 특별한 수칙이 있다고 합니다.
네, 저희 탄소 없는 여행은 세 가지가 없는 여행입니다. 첫 번째는 화석연료 사용하지 않기. 두 번째는 재활용 불가능한 쓰레기 배출하지 않기. 세 번째는 일회용품 사용하지 않기. 이렇게 이 세 가지는 저희 여행을 진행하는 동안에 꼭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하, 이제 여행도 탄소 중립. 일박 이일의 여행 기간 내에 탄소 없는 여행 삼 원칙을 지키며 지구사랑을 실천하는 방법을 경험해본다고 하는데요.
자, 저희가 지금 탄소 없는 여행을 계획하고 오셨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어, 섬에서 한다는 것 자체도 좀 좋았고요. 어, 그리고 지금 현재 기후변화가 굉장히 심해갖고 우리가 그 피해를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 한번 참여해보고 싶었어요.
아, 지구 살리기 운동 프로젝트의 일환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 이 시대를 위한 게 아니고 다음 세대를 위한 어떤 이런 환경 운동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어, 이건 너무 우리 취지에 맞는 거다 해서 신청을 했는데 어, 운이 좋게도 또 선정이 되었더라고요.
청정 무공의 섬 연대도에서는 마을 뒷산에 있는 태양광 발전시설을 통해 에너지가 자급자족된다고 합니다. 탄소 없는 여행이 제격인 장소죠?
떠나요.
둘이서.
야, 진짜 둘이서 떠나오신 여행이네요.
네.
근데 일반 여행이 아니라 탄소 제로 실천 여행이거든요.
네.
예. 근데 이거 바로 또 연대도 왔습니다. 섬에 왔습니다. 좀 어떻습니까?
네.
여행 온 기분 좀 드실 것 같은데.
네, 저희가 차 타고 이제 배를 타고 들어왔는데 부산에서도 사실 바다를 많이 보는데 완전 차원이 다르게 깨끗하고 조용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야.
<laughs>
아니, 그러면 오늘 두 분이서 하셨는데 뭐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가요? 여행 중에?
아, 오늘 저희 캠핑하면서 이제 맛있는 것도 해 먹고요. 그리고 같이 예, 지금 엄청 맑은 바다에 들어가서 바다 수영도 즐기고 할 예정입니다.
바다에서.
이야, 뭐 <laughs> 바로 뛰어가셔야 할 것 같아요.
네, 지금 저희 안에 수영복 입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지금 계속 인터뷰하셔가지고 바다에 들어갈 시간이 줄어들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태양광으로 텔레비전을 켜고 밥을 짓고 세탁기를 돌리는 이곳. 내리쬐는 따뜻한 햇빛이 자연 그대로 에너지가 되어 돌아오는 건강한 섬 통영 연대도. 최근에는 겨울철에도 석유가 필요 없어 석유통까지 반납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탄소 없는 캠핑 여행객들이 지구를 지키기 위해 두 팔 걷고 나섰는데요. 해변의 쓰레기를 빗질하듯이 주워 모으는 비치코밍을 시작했습니다. 조개 껍데기, 유리 조각 등을 주워 모으는 사람들. 열심히 탄소 제로를 실천하는 모습인데요.
오늘 이 beachcombing을 해보시고 아마 또 이제 일상으로 복귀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네.
일상으로 복귀하고 나서 또 마음가짐이 또 달라지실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생활할 땐 잘 몰랐는데 이렇게 나와 보니까 저희가 어, 놀러 와서도 버리는 쓰레기들을 많이 접해 보니까 집에 돌아가면은 저 스스로가 이제 재활용 분리수거도 잘하고 어, 일회용품 잘 사용하지 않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러면 우리가 마지막으로 한번 외칠까요?
네.
우리가 하면 지구 어벤져스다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우리가 어벤져스다!
지구 어벤져스다!
비치코밍을 하며 주워온 해양 쓰레기를 활용해 각자의 개성이 담긴 작품을 만들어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버려진 쓰레기들이 어떤 작품으로 재탄생했을까요?
제로. 탄소 제로, 연대도 만지도. 제가 만든 거예요. <laughs>
어느덧 노을이 지고 연대도에 깊은 밤이 찾아왔습니다. 여름밤의 낭만을 즐길 수 있는 언플러그드 콘서트가 열렸는데요. 자급자족 에너지로 즐기는 신나는 콘서트 현장. 지구도 우리도 모두 행복한 순간입니다. 청량한 새소리와 함께 밝아온 둘째 날 아침. 새벽녘에 비가 와 촉촉해진 연대도를 거닐며 전문가와 함께 생태 탐방을 했는데요. 도시에서 볼 수 없었던 다양한 동식물들을 관찰하며 환경의 소중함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연대도 식물 군락의 특징은 보시듯이 상록수림이 많아요. 그 말은 우리가 오늘 탄소 없는 여행을 하고 있는데 탄소를 많이 흡수하는 역할을 하겠죠.
하나, 둘, 하나, 둘, 잠깐만요. 하나, 둘, 셋. 야, 정말 아름답고 환상적인 자연과 함께하다 보니 이 우리의 아름다운 자연을 절대 훼손하면 안 되겠구나. 정말 아껴주고 사랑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아, 너무 좋아요. 진짜. 와, 진짜 아름다워요.
이제 배가 출출할 시간. 탄소 없는 식사는 어떻게 준비할까요? 오직 통영에서 난 해산물 등 지역의 특산물만을 활용해 맛있는 점심 식사를 만들어 본다고 합니다. 바로 오늘의 점심 식사 메뉴는 통영을 대표하는 음식 충무김밥.
야,
환경을 지키며 맛과 재미를 즐겨보네요.
어.
지금 장사 준비하시는 겁니까? <laughs> 아니, 탄소 없는 여행 또 요리까지 해보시는데 어떠십니까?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경치도 좋고 환경도 좋고 조미료도 안 들어가서 와, 자연 그대로 여기 이, 여기서 난 생산물로서 무치니까 더욱 맛있고 좋네요.
한가는 소문에 여기 사신다고.
<laughs> 앞으로 살 예정이에요.
화석연료 NO! 일회용품도 NO! 모두 미리 준비해온 쌀밥과 지역 특산물만으로 맛있는 한 끼 식사를 해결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사장님. 이 탄소 없는 여행, 야, 처음에 저는 딱 올 때, 어, 야, 이거 힘들지 않을까, 좀 불편하지 않을까 했는데 일 박 이 일 동안 딱 겪어보니까 어, 왠지 더 와닿는 것 같고요. 뭔가 지구에 대한 고마움, 사랑 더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아, 너무 행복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지금도 좋은데요.
고맙습니다.
또 앞으로의 뭐 또 계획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예, 어, 사실 이번 여행을 기획하면서 이 참가자분들이 워낙 색다르고 또 불편한 여행이라서 어떻게 생각할지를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참가하신 분들이 나름 의식 있게 그리고 책임감 있게 해주시는 걸 보면서 이런 부분을 어, 일반 대중들이 조금 더 많이 경험할 수 있도록 해도 되겠다라는 어떤 기분 좋은 확신을 가졌고, 그런 부분을 위해서 상품화라든지 그다음 이런 시설을 확충할 수 있는 노력을 저희 관광공사나 정부 차원에서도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볼까 합니다.
지구 환경을 생각하며 친환경 에너지를 사용해 새로운 방식으로 여행을 즐겨본 이들. 조금이나마 지구를 지켰다는 뿌듯한 마음으로 여행을 마무리해봅니다.
어? 탄소 없는 여행? 아니, 어머니!
아, 네.
탄소 없는 여행 즐기신 분이신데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너무 색달랐어요. 새로운 소리도 들리고 이 아름다운 자연을 우리 후손들한테까지도 이렇게 물려줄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너무 좋았어요.
탄소 없는 여행, 아, 그 삼원칙 꼭 지켜야 될 삼원칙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지켜보셨는데 좀 어떠셨습니까?
어, 일단은 그런 삼원칙을 지키면서도 이런 생활이 가능하다는 거, 캠핑도 가능하고 이런 점이 정말 좋았습니다.
건강한 섬 통영 연대도에서 탄소 없는 캠핑 여행을 즐겨봤습니다. 이번 여름휴가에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탄소 없는 여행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